엠 원 에이브람스, 천구백구십일 년 걸프전의 전설입니다. 이라크 티 칠십이 전차들을 삼 킬로미터 밖에서 정확히 파괴했어요. 열상 장비와 레이저 측정기로 모래 폭풍 속에서도 명중시켰죠. 십오 분 만에 메디나 능선의 적 전차 대부분을 격파했습니다. 하루 만에 이라크 기갑사단 백구십 대를 전멸시켰어요. 미군 손실은 적의 공격보다 아군 오인 사격이 더 많았습니다. 독일의 레오파르트 투도 만만치 않습니다. 소련 전차에 대항하기 위해 개발된 백이십 밀리미터 주포의 괴물이죠. 최고속도 시속 칠십이 킬로미터로 세계에서 가장 빠른 전차 중 하나예요. 사십 년 넘게 진화하며 전 세계 스무 개국 이상이 사용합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우크라이나에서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. 두 전차 모두 러시아 드론에 속수무책으로 당했어요. 미국은 에이브람스 서른한 대를 보냈지만 이천이십사 년 사월 전부 철수시켰습니다. 레오파르트도 최소 열한 대가 파괴됐죠. 육십팔 톤짜리 수천억 원 전차가 몇백만 원짜리 드론에 무너진 겁니다. 전쟁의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.